뒤진 줄 아네, 씨. 딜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자, 오늘의 뿌요뿌요. 예, 오늘의 뿌요뿌요 테트리스 뿌테전에요. 뿌요뿌요는 일단 그 연세수가 높으면 높을수록 그 딜량 세진데, 이제 뿌테전에서 이제 테트리스는 옆에 딜을 저장해놨다가 상대한테 쏘잖아요. 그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오늘은 그걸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 X는 조금 빡세고, 아니 얘네들은 너무 그 찌렁이 같은 것만 보내가지고 지금 한 5, 6연세는 보낼 수 있는 애 해야 되거든? 에코로 가보자.
一緒に遊ぼ うよ。
안 되면은 그냥 바꾸면 되니까. 잠깐만요. 일단은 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딜량을 만들 거냐. <laughs> 미안하다 에코로. 너무 세면 그것도 안돼. 뭘 물음표예요. <laughs> 예전에 본 적 있잖아 이거. 어? 쟤 슬슬 안 터트리나? 쟤 이상하게 쌌는데 지금?
おう、いいね。
와, 씨. 저렇게 이어지는구나.
スピーチ、ラブリートリック。
잠깐만요. 한번 상쇄하면서 가야 돼요. 그치? 야, 더 쏴봐! 더 쏴봐! 더 쏴봐! 넥스트 맨 안에 칸이 그냥 강제로 바뀌는 식이라서요.
ライアー、スインドル、スピーチ、ラブリートリック。
더 쏴, 더 쏴, 더 쏴. 그치? 좋았어. 모은다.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우리. 아이씨! <laughs> 아, 나 진짜. 아, 잘못 났어. 다시 할게요. <laughs> 자, 와라. 저 빨강 두 개 해놓으면 쏠라나? 그치?
おう、いいね。ライアー、スインドル、フェイクスピーチ。
어차피 초반에 높게 안 쌓아도 제가 보내줘요. 에코로가 생각보다 잘해가지고 초반 거는 다 보내줘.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おう、いいね。
네, 아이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フェイクスピーチ、ラブリーイミテーション。
와, 잠깐만, 이거 뒤지나 설마? 안 뒤지지? 뒤진 줄 알았네, 씨. 딜 어디까지 가는지 보자. 좋아요. 어? 야, 잠깐만. 야, 빨간색 이후로 안 움직이는데? 뭐지? 야, 설마 이후로 안 차는 거야?
おう、いいね。
한번 테스트 해볼까, 이거?
ライアー、スインドル、フェイクス
일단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고 지금 이거 보내면은 왕관 하나 달 하나 별 하나죠 지금.
痛いな。
왕달별.
負けちゃっ たか。
혹시나 여기서 더 누적시키면은 더 가는지 한번 보자. 한 99렌 하면은 어디 막 올라갈 수도 있지 않을까? 야, 데미지 한 개 준 건 좀 너무하지 않아요? 생각해보니까 지금 은연중에 테트리스는 저기까지 못 갈 거란 생각을 한 거잖아. 못 가나? 원래 제대로 하면 원래 못 가는 건가? 네, 시아미즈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coughs> 아니 이론상으로 4wide 운빨 개좋으면 빨간색 이상 갈 수 있을걸?
スインドル、スピーチ、ラブリートリック。
이론상으로는? 잠깐, 설마 뒤지는 거 아니지? 야, 방금 제대로 저거 했다. 조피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おお、いいね。ライアー。
끝이야? 더 보내줘. <clears throat> 더 보내봐, 더 보내봐.
おお、いいね。おお、いいね。ライアー。スインドル。
근데 이거는 뿌테전에서 하긴 조금 힘들 수도 있다. 한번 해볼게요. 어디 되는지 한번.
スインドル。
그러려면은 에코로가 잘해줘야 되는데, 잠깐 일단은 이거는 그러면은, 자, 이거는 저거만 해봅시다. 이거 그냥 보내봐.
いいね。
딜량이 변하지 않네요.
スピーチ、
일단은 딜량이 안 변한다.
痛いな。
아무리 쌓아도 딜량은 안 변해요.
痛いな。
그대로네. 이거 뭐야, 빨간색 이상으로 안 들어가고,
だか。
데미지가 같아 지금.